하지동맥 질환 PAD에 있어서 올바른 운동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단순히 걷는 것만이 아니라 제대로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FITT 원칙이 여러분의 길잡이가 될 거예요. 빈도, Frequency, 강도, Intensity, 시간 Time, 그리고 유형 Type. 유산소 운동은 일주일에 3-5일 시작하고 저항 운동은 최소 주 2회 추가하세요. 통증이 약간 느껴질 정도로, 즉 도전이 되지만 너무 과하지 않은 중간 정도의 통증까지 가세요. 하루 15분으로 시작해서 몸이 강해짐에 따라 천천히 60분까지 늘려나가세요. 처음에는 걷기나 자전거 타기를 선택하고 근육을 키우기 위해 저항 운동을 병행하세요. 최고의 결과를 위해서는 전문가의 감독해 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단계를 따르면 통증 없이 걸을 수 있는 시간이 2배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꾸준히 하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고마워할 거예요.